여러분 안녕하세요. 씨네한수의 씨네입니다. 예, 오늘은 공주 옷 입고 공주 가는 여행을 떠납니다. 함께 가시죠. 고! 일단은 차를 빌려야 돼가지고 지금 차 빌리는 곳으로 갑니다.
여기 나오나요? 안녕! 공주들의 공주여행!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.
민망합니다.
아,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?
아, 예. 저희는 <laughs> 지금 공주 옷을 입고 공주에 가고 있습니다.
각자 무슨 공주인지 <laughs> 설명할 수 있으신가요?
그런 것도 얘기해야 되나요?
네, 자기소개 한번 해야죠.
아, 우리
저는 디즈니에서 뮬란을 맡고 있어요.
아! <laughs> 몰라, 몰라. <laughs> 저는 백설공주랍니다.
자, 그리고
<laughs> 자스민 잘 안
저는 자스민이에요.
옷이 잘 안 보여요.
보여요.
옷이 안 보여요.
아, 저 너무 보수적인 사람이라 이거 보세요.
너무 무서워요. 전 시내 차를 처음 탄답니다.
<laughs> 저도 무서워요.
<laughs>
저도 무서워요.
타기 전에 기도는 했나요?
아.
이제부터 하겠습니다.
예, 저 면허 딴 지 이제 몇 년도에 땄더라? 13년도에 땄으니까
몇 번째 운전이신가요, 지금이?
몇 번째는 셀 수가 없죠.
아, 다행이네요.
<laughs>
<laughs> 다행히 셀 수 없을 만큼이면은 그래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라 할라. 먹지마 생각 소리가 들켜. Get it up, get it up. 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.
너무 이게
피션, 너 피션. 피션, 너 피션. 가슴 속에 끝나지 않을 이야기일 수도 있어. 피션, 너 피션.
놓지 않을게.
깨워.
나도 시아준수가 내 옷 입어줬다?
에?
대박이지.
오! 누가 사준 건가?
올드우즈로 입어줬어.
누가 사준 건가?
시아준수 콘서트에서 팬분이 시아준수한테 올드우즈를 바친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콘서트에서 올드우즈 입고 노래 불러줬어.
공주 도착!
안녕.
안녕!
<laughs> 저희는 지금 공주의 한옥마을에 도착했습니다.
멀리 사람들이
한번 서봐. 와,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. 아, 여기 그 민속촌보다 훨씬 예쁘네.
이 영상을 너무 병신 같은 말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
안녕.
제 중국인 남자친구예요.
아우 아우.
<laughs>
<laughs>
왜?
아무것도 안 보여.
반지팬이지 않나요?
동영상인가요?
출발해야겠죠? Let's go. Let's go.
와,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. 네. 여기가 어디라고요?
아, 메타 세콰이어 길.
공주. 예, 여기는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. 너무 아름다워요. 꼭 오셔서 한번 보시기를. 갈까요? 여기 저기까지 안 가?
좀 무서워.
가시죠.
무서워서 어떻게 못하겠다.
무서운데 올라가야 됩니다.
것 같아.
너무 무서워.
우와! 야, 근데 진짜 멋있어. 안녕하세요.
아, 더워.
다행이다.
와, 근데 되게 이쁘다, 이런 거.
저희요. 아메리카노 연하게 한 잔, 기본 한 잔, 다 아이스요?
와, 이거 이쁘다.
공주들 공주 여행 갔어요.
아, 민지가 또 이상한 소리해. 공주분들 아니래.
너무 귀엽다 막 이랬는데.
네, 저희는 이제 공주 여행을 <laughs> 마무리하고 몇 시간 만에 네, 공주에서 떠나려고 합니다.
마무리하고요. <laughs> 몇 시간 만에 우리 여기에 2시에 도착했잖아.
아, 네.
그래 2시간 30분 만에 공주여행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
네, 흥미진진 공주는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저희는 어디로 가죠?
네, 저희는 가까운 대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전.
함께 가시죠.
안녕!
고!
아무렇지 않아. 아무렇지 않아. 나 그러고 싶지 않아. 그러고 싶지 않아. 그러고 싶지 않아.
짠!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해서 지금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아주 재밌게 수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냉장고에 넣지도 않고.